안녕하세요. 4월 14일 금요일, 한 주 동안 잘 계셨죠? 바깥에 날씨가 조금 찌뿌둥한 게 오늘 오후부터 비가 온다 그러네요. 아무튼 운전하시는 분, 갑작스러운 비 때문에 안전운전 또 잘 하셔야 아니습니까? 그죠? 잘 하시고, 아무쪼록 아니습니까? 한 주 동안 건강하게 계시리라고 보고, 오늘 금요일 예정대로 난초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죠? 치석곡입니다. 린들레이, 그죠? 린들레이 치석곡. 지금 제가 봤을 때 꽃이 한 500개는 붙은 것 같습니다. 500개. 제가 봤을 때. 한번 봐보세요. 지금부터 이제 어제부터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부터 피기 시작했는데 한 500개는 이렇게 이제 꽃이 이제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이제 저희들이 베트남에 어렵게 어렵게 구해 가지고 베트남 쪽에서 이래가 덴드로비움 얼마 전에 이래 뭐 유튜브가 소개했던 아니습니까? 그 아노스뭄 파리시 한마디에 100만원 하는 아니습니까? 그거는 이제 난초도 저희들이 아마 꽃들 이번에 지금 꽃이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빠르게 입수를 해 가지고 저희들도 고아를 무진장으로 받아 가지고 최대한 아니습니까? 그죠? 부양해서 난초값 파괴를 시켜 보겠습니다. 멋지게 그날까지 아니습니까? 그죠? 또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아마 이번에 올해 첫 이제 꽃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파리시하고 아노스뭄 약간 변이된 아니습니까? 그거는 이제 얼마 전에 작년까지만 해도 그 난초 하나분에 아니습니까? 이래가지고 그 슈퍼카 아니습니까? 슈퍼카, 스포츠카 아니습니까? 스포츠카 차, 그 페라리하고 한 대값 맞먹는다는 그런 꽃이에요. 저희들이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해가지고 그걸 올해 첫 아마 꽃이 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희들 이제 난초 여행 들어가기 전에 잠깐 우리 그동안에 부양해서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 한번 제가 이제 촬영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있습니까? 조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사실 이런 꽃들 보는 게 아니습니까? 더 멋있는 꽃 아니에요. 그죠? 시그네텀 아니습니까? 황우석곡이에요. 이거는 야생종 아니습니까? 저희들이 <clears throat> 저희 요 아이들 제가 받은 지가 지금 받은 지가 한 20, 한 8년, 거의 한 30년이 다 돼 갑니다. 그동안에 뭐 엄청나게 분주도 많이 해가고 요거는 이 화분에서 그냥 이대로 남아있는 아이 아니습니까? 그죠? 분주하고 나가가지고 더 이상은 이제 저희들이 이상 가지고는 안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부양의 미래를 위해서 아니습니까? 저희들은 더 이상 이제 요런 아이들은 한 품종이라도 아니습니까? 저희들은 이상 가지고는 만들지 않고 아니습니까? 그냥 부양에서 지킴이로 늘 아니습니까? 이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그걸 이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나 아니습니까? 알바입니다. 요도 이래 가지고 꽃이 정말 많이 피었었습니다. 많이 피고, 저희들 항상 제가 판매 방송을 해 가지고 최고로 좋은 이제 그것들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저희들이 이제 각자 아니습니까? 필요한 거 아니습니까? 그죠? 저희들이 손쉽게 각 가정에서 아니습니까? 배달 받을 수 있도록 아니습니까? 그죠? 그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이게 원예 아니습니까? 그거는 깔고리 형식이고, 깔고리 형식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게 수태를 넣어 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수태를 넣어 가지고 빡빡빡 긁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래 가지고 껍질 이게 탁탁탁탁 찍어 가지고 껍질, 그죠? 일자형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여기도 왜 이어놨을까? 요거는 우리 워크라나 아니습니까? 워크라나 이게 각이 약간 살짝 죽어 있죠. 이게 분에 넣어 가지고 요렇게 분에 요렇게 살짝 넣어 가지고 물을 적셔 가지고 요 폭 찔러 가지고 요렇게 찔러 가지고 요렇게 싹 돌려 가지고 그렇게 빼는 거예요. 돌려 가지고 빼는 거고, 요거는 있는데 껍질 같은 거 요거, 그죠? 껍질 요거 요렇게 딱 찍어 벗겨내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요 아이는 어떤 거냐 하는 것 같으면은 우리가 깊은 토분이 있다 아닙니까? 깊은 카틀레아 요런 거 깊은 토분에 이제 깊이 넣을 수 있는 거, 요렇게 깊은 토분에 요 저도 뭐 깊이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습니까? 그겁니다. 요거는 일자형이고, 일자형, 이 그 집게는 일자형입니다. 일자형이고, 요거는 핀셋처럼 아니습니까? 이 찍을 수 있게끔 아니습니까? 그렇게 요거는 핀셋처럼 찍게 만드는 겁니다. 요거는 2번은, 3번은 일자형이고, 4번은 그냥 이래 가지고 우리가 저희들이 이게 가장 이제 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아주 예리하게 쓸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예리하게 쓸 수가 있는 거고, 이게 이제 혹시 각 가정에서 취미가 분들도 요거 가지고 아니습니까? 그거 씨앗 파종할 때 아니습니까? 살짝 찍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품이에요. 그 핀셋이에요.
핀셋이라 가지고 요거 각자 한 개당 했을 때는 11,000원이고 4개를 세트를 하면 4만원에 저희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우리 부작 분망, 요즘 이게 엄청난 인기를 내리고 있습니다. 걸림팡하고 노각녹진, 그죠? 그것도 있고, 메네델, 하이토닉, 예, 성장 촉진제, 이래 개화 촉진제 아니습니까? 다 이거 있습니다. 여기에 미니 팽토분, 그죠? 미니 팽토분하고, 미니 팽토분 저희들이 이제 요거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가격 요대로 구입을 하시면 될 거고. 그리고 빈 분망은 각자 2,000원 지고 요것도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산 키위바크가 혹시 농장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대구에 있으면 꾸맨들이 아니습니까? 거기에 요즘 수입이 많이 들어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래 해보면은 여기에 모든 것들 다 많이 있으면 다 꾸맨들에서 파는데, 우리가 저희들이 부양해서 요 하는 거는 여기에서 이제 사가지고 가는 데면 조금 유리한 점이 있다 아닙니까? 그죠? 택배를 시킬 때 같이 아니습니까? 이어 가는 데 택배비가 따로 안 나온다는 거, 그죠? 그거 잘 해보시고요. 요 우리 저희들이 요거 구멍을 냈을 때 구멍을 내 가지고 이렇게 우리 요즘 특작으로 야심작으로 만들었던 아니습니까? 그겁니다. 요거는 5,000원, 15,000원이고, 요거는 요래 가지고 한 개 10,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질 안 한 거 요렇게 손 작업을 한 거는 10,000원이고, 그 다음에 25,000원, 요것도 손 작업을 안 한 거, 요거는 크기가 이제 한 30cm, 30cm, 20에서 30cm 되는 거예요. 앞에 거는 15에서 20cm 되는 거고, 요 두 번째는 25,000원짜리는 20에서 30 되는 거고, 그죠? 30 되는 거고, 그 다음에 40에서 50 되는 거, 30에서 40, 50 정도 되는 거, 그런 거 이제 크기를 이제 분류한 거는 손질 안 했을 때는 4만원, 그죠? 45,000원. 손질을 했을 때는 5만원이에요. 이게 굉장히 아니습니까? 오래된 아니습니까? 그는 구멍, 동공이 난 구멍이 난 아니습니까? 그걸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그 티크목입니다. 티크목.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꽃들 이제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게 비올라시아 세미알바입니다. 비올라시아 세미알바인데 오랫동안에 발부수가 많습니다. 나무 유목 목부에 해가지고 요렇게 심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1번 비올라시아 유목이 거의 한 60cm 정도 됩니다. 60cm 되고 발부수는 예, 보이는 대로 한 발부, 두 발부, 세 발부, 네 발부, 다섯, 여섯, 일곱 발부에서 꽃이 나왔습니다. 꽃이 나왔기 때문에 요 아들도 굉장히 건강한 애들입니다. 비올라시아 꽃 깔끔하게 좋습니다. 가격 1번 가격 15만원.
2번 <clears throat> 노빌리오입니다. 피치보이 넘버 그 17, 그죠? 가격 3, 이거 2번은 가격 35만원. 여기에 꽃은 요렇게 핍니다. 여기에 보이시죠? 발브도 이랬고, 요거는 제가 저 구석에서 일본에서 가지고 왔을 때 그 라벨 그냥 그대로입니다. 요거는 보시면은 라벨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누구 라벨인지 알겠습니까? 3번, 그죠? 3번 그 놀이 그 나피엘라라고 가격 30만원입니다. 요게 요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아주 정형하게 동그랗게 이렇게 피는데, 요거는 우리 저희들이 브라질에서 이제 수입을 해가지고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이제 꽃 보이죠? 꽃이 발브수도 한 발브, 두 발브, 세 발브, 네 발브, 다섯, 여섯, 일곱 발브입니다. 일곱 발브에 요렇게 이제 대가 있습니다. 4번 돈나팔 웬젤하고 아말리아 퍼펙션, 그죠? 요렇게 이런 꽃이 핍니다. 요렇게 꽃이 피고, 가격 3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두진석곡, 4번 돈나팔 웬젤하고 아말리아 퍼펙션, 그죠? 발브수가, 발브 보여드릴까요? 발브가 빵빵하게 좋습니다. 매년 꽃 잘 핍니다. 매년 꽃이 잘 피기 때문에, 꽃 멋있죠? 꽃 세 송이 달았습니다. 두진석곡, 그죠? 두진석곡, 4만원. 꽃대 두 대입니다. 유목에 달려가 있고, 6번 두진석곡 무늬종, 4만원입니다. 요게 우리 부양토분에 심어져 가지고 있고, 부양 독이분, 7번 두진석곡이 무늬종입니다. 여기 꽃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꽃대 길이는 거의 한 60, 70cm 정도 됩니다. 그라피시움 가격 35,000원. 여기에 꽃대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꽃 이렇게 달고 있고, 꽃은 이렇게 샛노란 색이에요. 여기 보여줄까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네스트, 9번 네스트 가격 10만원. 꽃대 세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꽃은 일반 네스트하고는 조금 다를 거예요. 이 자연에서 이제 만들어진 기기 때문에, 야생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10번 네스트, 요것도 지금 꽃대 세대, 유목에 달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아석고 TC 푸르름 꽃은 요렇게 핍니다. 요렇게 피는 거 요게 보이시죠? 요거, 지금, 요게 꽃대 발브도 많습니다. 가격 5만원. 구아스꼭 7만 12번 가격 7만원입니다. 여기에 요렇게 이제 꽃대 요렇게 돼가 있고, 구아스꼭 10만원, 그죠? 여기는 꽃대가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붙어 있습니다. 세 개가 붙어가 있어 가지고, 요거는 내년에 이제 꽃이 많이 피겠죠. 이 잘하면은 올해 꽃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받으시면은 물을 조금 주면은 발브가 팽창되면서 꽃이 나올 거예요. 13번 구아스꼭 10만원입니다. 14번 아말리에 코주 돈나팔 윈젤하고 가격 30만원. 요렇게 피었습니다. 발브수는 세 발브입니다. 15번 아말리에 코주 돈나팔 윈젤, 돈나팔 윈젤. 꽃 한 송이에 발브가 네 발브입니다. 아, 세 발브입니다. 16번 산호 돈나팔 윈젤, 그죠? 꽃 이게 반듯하게 이렇게 핀 거예요. 그리고 발브 수는 두 발브입니다. 17번 누브라 산호 돈나팔 윈젤 가격 35만원. 와, 꼭 큽니다. 정말 꼭 큽니다. 손바닥보다 더 큽니다. 훨씬. 여기도 발브 3개, 세 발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8번 돈나팔 윈젤 퍼펙션 가격 30만원. 요게 밑에 꽃이 올라오다가 아래 입술을 살짝 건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오고. 19번 돈나팔 윈젤 그제 퍼펙션 가격 30만원. 요것도 이게 꽃이 핀 지 조금 그래 가지고 발브 수는 많습니다. 요거는 가격 30만원. 20번 돈나팔 윈젤 퍼펙션, 요것도 아까 제가 하고 꽂았는데 요 아이는 여기에 매력적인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받아보시면은 알겠지만 실핏줄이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꽃 올린다고 지금 발브가 했으니까 서서히 지금 회복이 될 거예요. 회복이 되고, 20번 가격은 퍼펙션, 돈나팔 윈젤 퍼펙션, 돈나팔 윈젤하고 퍼펙션하고 가격 30만원. 21번 대만 워커리아나 가격 10만원입니다. 꽃이 이래가지고 항상 땡그랗게 이렇게 피는 아이. 발브 수는 한 발브, 두 발브, 세 발브, 네 발브예요. 네 발브, 가격 이 정도 되는 것 아주 좋은 품종이에요. 22번 돈나팔 윈젤 그 하라타 있습니까? VB, 예, 가격 30만원. 여기에는 꽃이 세 송이 달고 있습니다. 달고 있어 가지고 매번 매년 꽃이 똑같이 피는 거예요. 발브 수거는 두 발브에 꽃대 두 개입니다. 23번 나가라 161번 가격 35만원. 요렇게 이게 꽃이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발브가 세 발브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분주해 놨던 거 그냥 그대로 피던 거예요.
24번 OCN 205 가격 35만원. 여기도 꽃은 요렇게 정행화로 반듯하게 이렇게 피는 아이. 요것도 발브 세 발브입니다. 세 발브, 그죠? 세 발브. 요렇게 꽃이 핀 거고. 25번 돈나팔 웬젤 퍼펙션, 그죠? 요거 가격 35만원. 요것도 발브, 지난해에 아니었습니까? 요거 했던 건, 요 발브 요렇게 아주 동그랗게 좋습니다. 26번 메이얼 야마사키 가격 5만원입니다. 여기 꽃 보이시죠? 요거는 매번 올해 전진이 많기 때문에 이래가 올해 두세 번 아니었습니까? 꽃이 필 겁니다. 요 꽃이 핍니다. 요 참고로 요 꽃이 핍니다. 27번 메올리아 야마사키 가격 5만원입니다. 꽃대 4송이 붙어 있습니다. 요것도 꽃은 요렇게 전진이 요렇게 화려하게 있고, 28번 메올리 야마사키 가격 5만원입니다. 요렇게 요거 있고, 29번 메이얼 야마사키 가격 5만원입니다. 요게 이렇게 있고, 요 꽃도 참 예쁜데 이걸 꽃이 좀 핀지 오래돼 가지고 저희들이 해가지고 했었습니다. 30번 유파리시, 그죠? 30번 유파리시, 요게 꽃인 이 직립으로 서는 아이예요. 뉴파리시. 요것도 대공이 이래 가지고 30번 유파리시는 가격 12만원. 대공이 직립으로 섭니다. 이거는 다른 거는 처지는데 아예 막 거의 한 60cm까지라도 직립으로 서는 아이. 치스코, 그죠? 닌들레이, 그죠? 가격 4만원입니다. 4만원. 여기 꽃대 쭉 많이 붙어 있고, 그 치스꽃 가격 35,000원. 여기 꽃대 나오고 있습니다. 33번 치스꽃 가격 35,000원. 여기 또 가격 35,000원. 고추스꽃 요렇게 이게 부작을 했습니다. 가격 25,000원. 34번, 35번 25,000원 고추스꽃. 여기도 꽃 이렇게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36번 가격 고추스꽃 가격 25,000원. 여기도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37번 장미석꽃, 요거 꽃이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그 장미석꽃, 꽃이 이렇게 부작에 굴피에 부작이 했습니다. 38번 장미석꽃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향기는 정말 좋은 아이예요. 이렇게 부양토분에 심어지가 있고, 39번 금채석꽃, 저희 요거는 신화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 들어가 있고, 요거 꽃은 요거입니다. 끝에만 플라메만 들어가지고 부양의 꽃은 항상 이렇게 해맑게 했으면 이렇게 피는 거예요. 그래서 39번은 가격 5만원. 40번 금채석꽃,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금채석꽃 3만원.
41번 1월성 여기에 부작을 해가지고 꽃이 정말 화려하게 많이 달렸습니다. 45,000원입니다. 42번 1월성 가격 35,000원. 요것도 꽃이 막 바글바글바글 이렇게 붙었습니다. 부작에 티크목 부작을 했습니다. 요렇게 오늘 또 방송 보고 하이난넨스가 요렇게 같이 아주 예쁘게 많이 피었네요. 요거 오늘 한 가지 마지막이 아니습니까? 이래 가지고 우리 부양에서 야심작이 아니고 정말 이때까지 그 숨겨줬던 보물 아니습니까? 누브라 하나 요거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는 필요하신 분 아니습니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문의 주시가 발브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13개, 14발브 됩니다. 14발브 되는데 전지는 한 개, 두 개, 세 개. 올해 아마 전지는 한 5개 정도 붙을 거예요. 꽃 이거 정말 이래 가지고 누브라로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분, 요거는 어떤 뭐 이래가 판매 단가를 저희들이 붙이질 안 하고 이거는 전화 문의를 받겠습니다. 요거는 이 시기에 지금 꽃이 나오는 게 극히 드물어 가지고 이런 제가 감상을 하려 하다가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올려보기 때문에 아무쪼록 오늘 또 금요일 판매 방송 지금 여기까지 오늘은 다 종료하고 비가 많이 온다 그러니까 아니습니까? 아무튼 안전운전 하시고 황사비도 뭐 오고 꽃비도 오고 아니습니까? 이래 꽃가루비도 오고 이래 하니까 밖에 외출하실 때 꼭 아니습니까? 마스크 다 철저하게 쓰시고 건강 잃지 않고 아니습니까? 이 좋은 계절, 그죠? 봄날에 아니습니까? 그죠? 멋지게 아니습니까? 그죠? 이렇게 깨끗한 마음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오늘도 좋은 불금이 되십시오. 내일 되는 것 같으면 또 휴일 멋지게 이제 장식하시고 아무쪼록 다음 주도 판매 방송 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그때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화이팅!